안녕하세요, 명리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목일간의 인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네,
목의 특징은 목은 생명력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네,
화초나 나무에 비유를 하고, 그리고 목은 특히 어떤 계절이나 기후에 민감해요.
그렇죠. 아,
기억이 납니까?
네네.
네.
<laughs>
예를 들어서 목이, 목이 이제 인월에 초봄에 태어났을 때,
네, 네,
어, 목은 지지의 비언겁재를 하나 갖게 되는 거죠.
네,
월지에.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신강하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아,
그 이 어린 나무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비록 신강하지만은 어린 나무이기 때문에 금에, 금에 대해서 좀 약하다.
아, 하긴, 그렇죠.
네.
봄이니까.
그래서 어, 봄의 목에 대해서는 어떤 금의 향방에 따라서 신강함의 정도, 이런 것들 좀 예민하게 좀 판단할 필요가 있겠다.
아, 아,
그랬던 기억이 납니까? 이런 이야기 들었던?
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laughs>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런 것이 이제 비단, 어, 본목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목의 예민함이 드러나요.
네,
우리가 요즘은 인성, 인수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목에게 인수는 수예요, 수, 오행으로.
아, 네. 그렇죠.
그죠?
네,
근데 목은 수에 또 되게 예민해요.
네.
예.
그렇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왜냐, 목은 그 물이라는, 수라는 것은 목을 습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그 습하면 목이 썩어버리고요.
네.
또 수라는 것은 차가운 기운이 있어가지고 목을 또 냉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
냉하면 또 얼어버려요.
아, 제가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 겨울이 되기 전 가을인데 아직 어울 때가 아니거든요.
예.
근데 그 돈 많이 생긴다는 그 금전, 금, 아, 금전수.
금전수예요.
금전수를, 아, 날씨가 좋아가지고 내놨는데 얼었더라고요.
예.
밤에 약간 추웠는데 영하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얼어 죽었어요.
예. 불가사의하죠.
네.
예. 그래서 목이라는 것은 수에 대해서 좀 예민하다는 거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인성이라는 것이 이제, 어, 사주에서 조금만 많아도, 예.
네.
인성이라는 것은 일간의 신강함을 도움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많아도 오히려 마음을 산란하게 만들거나, 예.
네. 음,
오히려 또 정신이 복잡하게 되고 그래서 오히려 인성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게 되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목의, 목의 인성은 더 그게 좀 심해요.
네. 네네. 음,
목이 좀, 그래서 인성, 수가 조금만 많아도 목이라는 것은 수에 대해서 애증의 감정을 품게 돼요.
네.
목에게 수는 인성, 엄마인데, 그래서 목일간은 어머니에 대해서 애증의 감정을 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네네. 아, 목일간이요?
그렇죠.
아, 근데 진짜 보면 목은 물이 조금만 있어도 그냥 잘 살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조금 과하게 조금 하면 그냥 확 죽어버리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이 조금만 있어도 되는데 많으면 특히 부담 많이 느끼게 되죠.
네. 네. 아, 특히 그렇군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이 월에서 술월, 해월, 자월, 축월, 인월, 묘월 이런 시기에 특히 이제 또 수가 좀 많아버리면 이 시기는 또 추운 시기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춥고 좀 얼고 이러는 시기잖아요.
춥고 서늘하고 뭐 이런 시기란 말이에요.
예.
이런 시기에 또 수가 많아버리면 특히 목이라는 것이 인성의 혜택이 별로 없어요.
네. 아, 냉한 시기라서 또 다르, 다르네요.
오히려, 네, 오히려 빨리 집에서 독립하고자 별로 원조를 원하지 않는 이런 부분이 있고요.
확실히. 네. 아, 네.
예를 들면 이런 사주를 보시죠. 이 사주는 축월의 갑목이죠.
네. 네.
음. 축월은 한기가 극심한 시기예요.
그렇죠.
음. 이 사주에는 보면은 인성이 없어요.
음.
그죠? 일간이 지지의 비언겁재도 뭐 나타난 건 없죠.
네. 그냥 지장간으로만 다 있네요.
예, 진중을목 이거 하나 있죠.
네.
근데 이 사주는 수도 없고 목도 없는데 뭐 일단은 괜찮다는 거예요.
네.
음, 이거 하나로도 일단 괜찮다는 거예요.
아,
보통 지지의 비언겁재가 좀 약하면 인성의 도움이 필요한데 이 사주는 인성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다행이에요.
네네. 아,
축월에는 수가 없어도 뭐 오히려 괜찮아요.
네. 안에 또 숨어 있기도 한데 그것도 또 오히려 얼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군요.
안에 숨어 있는 것, 숨어 있는 것이 오히려 나아요. 좋아요.
아,
이런 경우는 이제 수가 드러나지 않은 것이라고 보는 거죠. 숨어 있고 드러나지 않아서 다행이다.
네. 네.
다른 사주의 경우 보통은 인성이라는 것은 없으면, 그러니까 일간이 신강하여도 인성이 숨거나 없으면 왠지 마음이 허하고, 예, 왠지 부모님의 원조가 그립다.
네. 네. 아, 안정감이 없고.
예, 그래서 오히려 마음이 약해서, 멘탈이 약해서 신약할 가능성이, 신약한 모습이 나타난다고 하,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네네네.
이 축월의 목, 이런, 이런 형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아, 아,
없어도 뭐 괜찮다. 오히려 부모 덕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버려요.
아,
이게 또 이 목의 그 희한한 목의 어떤 개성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요거 딱 그 엄마가 낄끼 빠빠?
아, 뭐 그렇게 또, 예, 그렇게 어, 굉장히 좋은 말씀이었어요.
<laughs> 그런 느낌이네요. 네.
이 정도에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